안녕하세요, 블랑입니다. 오늘 제가 만들 티아라는 이겁니다. 도안을 대충 그려봤고요. 뭔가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골드톤의 본식 티아라 겸 촬영 티아라가 될 수 있는 정말 예쁜 티아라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소재를 좀 보여드리면 이런 게 들어가요. 여기 보면은 도안에서 보시면 이렇게 세 개 나뭇잎 나온 것들, 거기엔 여기 들어가고 이렇게 한쪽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저희 로제블랑에서 자체 제작한 호야꽃 캐스팅된 호야꽃 소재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세 개짜리가 다 들어가고, 나뭇잎이 들어간 부분이랑 들어가지 않은 것들, 그리고 그 사이에 작은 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꽃 세 개가 뭉쳐있는 호야꽃 캐스팅 하나, 나뭇잎 요거, 이거는 원래 제 기존에 사용하던 그 나뭇잎의 미니 버전이에요. 정말 예뻐요. 얼마 전에 새로 제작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큰 거 말고 작은 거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이 꽃 한 개짜리 이 안에 들어가는 거, 이건 이겁니다. 그래서 금속 소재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꽃을 보면, 자세히 보면 홈이 있어요. 이렇게 움푹 파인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스톤을 붙이게 될 거예요. 이렇게 꽃 모양에서 가장자리에는 오팔 스톤이 들어가고 꽃 중앙에는 색깔이 없는 클리어 스톤이 들어갈 거예요. 도안은 잠시 치우겠습니다.
티아라 틀은 이것도 로제블랑 자체 제작 티아라 틀인데 중앙에 이렇게 우뚝 솟아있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얘는 어느 정도 텐션이 있어서 두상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금속 소재들을 넣기 전에 이제 양면 테이프 붙일 거예요. 양면 테이프는 끝까지 전체를 다 붙일 겁니다. 자, 이 티아라 틀에 양면 테이프를 이런 식으로 붙일게요. 자, 장갑이 자꾸 붙어서 저는 땀이 많이 나서 장갑을 착용을 하는데 땀이 없으신 분들은 훨씬 작업이 수월할 거예요. 이렇게 모자른 부분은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서 종이 부분을 뗄게요. 자, 양면 테이프는 접착제를 일시적으로 시트 형태로 만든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부자재 안에서 녹습니다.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꾹꾹 손으로 눌러서 티아라 틀에다가 잘 붙여줄게요. 자, 나머지 부분도 붙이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이 티아라를 보면은, 이 틀을 보면 이렇게 위쪽으로 우뚝 솟은 부분이 앞면입니다. 이게 앞이에요. 요렇게 하면은 이마로 내려오는 엘프 티아라가 되니까 요렇게 우뚝 솟은 부분이 위로 올라가게. 자, 이제 와이어를 준비할 건데요. 이 와이어 같은 경우는 저는 넉넉하게 사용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3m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 바닥에 있는 이 눈금판, 저는 제 작업 테이블에 눈금판이 밑에 있는데요. 90cm짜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대고 재단을 하는데 와이어 3m, 그러니까 300cm를 잘라줄게요. 너무 정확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냥 넉넉히 3m를 잘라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와이어 3m를 잘랐습니다. 굉장히 긴데 이 와이어를 두 번 접겠습니다. 와이어 끝과 끝이 닿도록 이렇게 자른 부분이 닿도록 하고 한 번 접고, 자, 두 줄이 됐죠? 그거를 또 끝과 끝이 닿게 해서 한 번 더 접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네 줄이 돼요. 네 줄을 사용해서 티아라를 만들 겁니다. 이쪽 부분 한 4, 5cm 정도 여분을 두고 이 티아라 틀 중간에서 조금 왼쪽으로, 바로 중간에서 조금 왼쪽으로 간 상태에서 이 네 줄을 펴서 깨끗하게 감아서 한 번, 두 번, 세 번 감아서, 자, 와이어가 딱 티아라 중간에 왔을 때 멈춰줍니다. 이렇게. 이건 나중에 처리를 해도 되고 뭐 지금 처리를 해도 됩니다. 저는 그냥 둘게요, 일단은. 요거부터 할 거예요. 이거를 요 꽃 3개짜리 호야꽃 연결을 할 건데, 자, 잘 보세요. 이 호야꽃 이렇게 3개가 있죠? 2개 사이로 와이어 4줄이 올라가게 한 5mm 정도 간격을 띄고, 보이시죠? 5mm 이렇게 4줄이 꽃 2개 사이로 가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아랫부분을 잡고 위에서는 와이어 2줄을 위쪽으로, 2줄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갑니다. 꽃 위쪽, 꽃 아래쪽, 뒤로 넘겨요. 뒤쪽으로 보내고, 자, 뒤에서 이렇게 만나게 찝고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자, 그럼 요렇게 됐어요. 뒷면. 이해되시죠? 이 장갑이 너무, 저 그냥 손에 땀이 나지만 장갑을 벗겠습니다. 너무 양면 테이프에 붙어서. 자, 그러고 나서 이 와이어 4줄이 아래로 내려와 있죠? 그걸 바로 한번 위로 올려요. 이렇게. 자, 위로 올라와 있죠, 와이어가. 그리고 이 꽃은 살짝 아래로 제낄게요. 뒤에가 보여야 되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 나뭇잎 조그만 거 이거 너무 예쁘죠? 이 끝에 있는 링이 불편하니까 잘라버리겠습니다.
다 자르고 시작하면 좋아요. 저는 안 했는데 넣으면서 하나씩 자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요. 이 와이어 4줄, 이 와이어 4줄 뒤에 놓고요. 잘 보세요. 와이어 요 티아라 틀에서 5mm 정도 떨어진 이 지점에서 와이어를 앞으로 놓고 잡은 다음에 왼쪽 나뭇잎 쪽에다가 한 번, 두 번 감고 왼쪽 나뭇잎 두 개 사이로 두 번 감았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나뭇잎에다가도 한 번, 두 번 감아줍니다. 그 뒤에 이거를 꼬아주면 돼요. 이렇게 짱짱하게. 그러고 나서 꽃을, 자, 꽃 모양이 보면은 꽃이 세 개가 있잖아요. 하나가 위로 올라가게 잘 만져줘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네, 이 짜투리는 옆으로 치울게요. 왼쪽으로. 자, 벌써 도안이랑 똑같은 모양이 됐습니다. 자, 이 긴 와이어를 잡고 1cm를 와이어 틀에다가 감아주겠습니다. 자, 네 줄을 잘 펴주고 감아줍니다. 중간에서 1cm 떨어진 지점에, 자, 1cm 지점을 다 표시를 해놓고 시작해도 되는데, 최근에 우리 유튜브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분께서 여기에 까만색 펜을 표시를 했더니 와이어를 제대로 안 감으니까 까만 게 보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표시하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도안에 대고 이 두 번째 꽃이 나오는 지점까지 그냥 꼬면 됩니다. 자, 여기에 펜으로 표시를 하고 하시는 분들은 와이어를 좀 더 깔끔하게 감아주시면 돼요. 살짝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1cm 지점에 톡, 또 1cm 지점에 톡, 요런 식으로 표시를 하는 거죠. 자, 표시하는 게 조금 나는 불안하다, 와이어로 제대로 이걸 감추지 못해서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도안에 대고 대략적인 지점에서 꽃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1cm 지점에 다 왔으니까 이렇게 와이어를 올렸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작은 꽃 넣을게요.
자, 이 끝부분 네 줄 이렇게 따로따로 놀고 있죠? 얘네를 그냥 길이가 같지 않아도 됩니다. 잘 모아서 이 작은 호야꽃에다 연결을 할 건데, 이 꽃 뒷면을 보면 이렇게 오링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자, 차근차근 이 네 줄을 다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쭉 넣어서 이 꽃의 앞면이 티아라 틀에 오도록 잘 가지고 와서 대략 몇 미리가 올라와 있는 상태, 5mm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와이어가 5mm 정도 티아라 틀에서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이 뒤에 있는 와이어를 뒤로 넘기고 꽃을 잡고요. 이렇게 자, 뒤에 있는 와이어를 뒤쪽에다 딱 붙인 다음에 이 작은 꽃을 꼽니다. 뭐 한두 번만 꽈도 짱짱하게 될 것 같아요. 꼬면서 티아라 틀에 바짝 붙여주면 돼요. 됐죠? 자, 다시 이 네 줄 와이어를 갖고 1cm 떨어진 지점까지 티아라 틀을 감으면서 여기 벌어져 있는 부분은 손톱으로 이렇게 밀어서 가려주시고 다시 이렇게 와이어를 잘 펴서 감아주면서 요 1cm 지점까지 가지고 옵니다. 이해되시죠? 이거 완성하면 정말 예뻐요. 특히 이 골드 도금에 오팔 스톤이 들어가면 정말 예뻐요. 자, 이렇게 네 줄이 올라왔습니다. 앞쪽으로. 그러면 이번에는 나뭇잎 없는 호야꽃이 들어가요. 자, 호야꽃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꽃 두 개가 아래로 향하게, 와이어 네 줄이 이 꽃 두 개 사이로 들어가게 한 5mm 정도 윗 지점에서 이렇게 놓고 왼손으로 잘 잡고 위쪽에서 와이어 두 줄은 위로, 두 줄은 아래로 내려가서 자, 이 위에 있는 와이어를 뒤로 넘겨버리고요.
와이어하고 부자재 컨트롤 잘 하셔야 됩니다. 뒤로 넘겨서 자, 이런 상태가 됐죠? 그러면 또 호야꽃을 꼽니다. 짱짱하게 꼬아주면 좋아요. 여기 티아라 틀에 닿을 때까지 짱짱하게 꼬아서, 자, 어떻게 만져주냐면 또 이번에도 역시 호야꽃 두 개가 아래로 내려가고 하나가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만져주면 돼요. 똑같죠? 다시 이 네 줄 와이어를 티아라 틀에다가 감아줍니다. 자, 또 1cm 떨어진 지점에 이번에도 이 작은 게 하나가 들어가네요. 그죠? 도안 보면서 차근차근 만드시면 됩니다. 대략 1cm 지점 여기입니다. 그리고 딱 맞아요. 자, 또 이 와이어 끝쪽에 호야꽃 하나짜리를 넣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 주시면 돼요. 도안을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와이어 티아라 틀에서 5mm 정도 떨어진 지점에서 뒤에 있는 와이어를 뒤로 넘기고 티아라 틀 뒤에다가 싹 붙인 다음에 이 꽃을 티아라 틀에 딱 붙도록 꼬아주면 돼요. 자, 지금부터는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왜냐면 계속 같은 걸 반복할 거거든요. 자, 와이어 300cm를 이용해서 했더니 여기까지 왔어요. 모자르죠? 자, 잘라내고 공구 이용하면 좋습니다. 이 떠있는 부분을 공구로 이렇게 싹 눌러주세요. 자, 300cm, 와이어 300cm를 이용했더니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은 끝까지 가려면은 300cm 모자랄 것 같죠? 그래서 400cm를 사용을 할 건데, 와이어 컨트롤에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처음부터 700에서 800cm 와이어를 잘라서 두 번 접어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여기까지 해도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하다 보면은 와이어가 엉키고 구겨지고 이러니까 좀 두 번으로 쪼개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300cm를 이용해서 여기까지 했으니까 와이어 400cm 잘라서 이 끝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했던 대로 똑같이 여분을 남겨놓고 티아라 틀에 4줄을 감아줄 거예요. 접착제를 이용해서 살짝살짝 접착을 해보겠습니다. 자, 접착제는 이 꽃과 와이어가 닿는 부분, 그러니까 여기 꽃과 와이어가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이랑 가위로 자른 부분, 아까 이렇게 중간중간에 가위로 자른 부분들, 그리고 나뭇잎 뒤쪽에만 바르면 됩니다. 이 전체적으로 안 발라도 돼요. 이 나뭇잎과 와이어가 연결된 이 부분에 바르는 거예요. 자, 이제 호야꽃 여기 홈에다가 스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다 붙일 거예요. 꽃 모양이 있죠? 여기 가장자리에는 오팔 스톤을 붙일 거고 중앙에는 그냥 크리스탈을 넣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오팔 스톤 하나하나 먼저 싹 붙이겠습니다. 접착제를 이 홈 안에다가 채워 넣는 거예요. 이렇게. 호야꽃, 이 작은 꽃 4개 수량, 4개에다가 접착제를 발랐습니다. 중간중간에 뚜껑을 닫아주셔야 됩니다. 자, 피커를 이용해서 스톤을 하나하나 붙일게요.
이렇게. 이 stone이 이렇게 바로 안 들어가고 살짝 밖으로 기울어진 느낌으로 붙였을 때 꽃 모양이 제일 예쁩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기울어지거든요. 살짝 바깥쪽으로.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냥 stone을 얹고, 아, 이쪽에 먼저 붙었다. 잘 눌러주면은 자연스럽게 모양이 나옵니다. 이렇게 콕콕 바깥쪽을 더 눌러주시면 돼요. Stone의 바깥쪽. 그리고 지나가는 와이어 때문에 stone이 잘 안 붙을 것 같으면 반드시 와이어를 홈에서 벗어나게. 자, 이 홈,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잖아요. 여기 홈 쪽에는 와이어가 가면 안 되겠죠. Stone이 잘 붙어야 되니까.